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반도체 쓰나미 덮친 스마트폰 2분기 감산의 가격 상승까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대란이 이제는 스마트폰까지 덮쳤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로부터 시작된 반도체 대란이 컴퓨터, 전자제품을 넘어서 이제는 스마트폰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죠. 특별히 스마트폰과 같은 경우는 지금 반도체 대란이 늦어지는 이유가 있었어요. 이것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마트폰 업계도 2021년 2분기부터 생산에 차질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스마트폰을 덮친 반도체 대란입니다. 좋은 그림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요. 이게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 추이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2020년 1분기, 2020년 2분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때 코로나19죠. 코로나19 현상 때문에 이때 당시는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4분기, 2019년도 4분기와 3분기를 비교해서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죠. 그리고 4분기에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1분기 보고 2분기 보면 계속 하락 측면으로 내려가고 있죠. 이것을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자세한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전 세계적인 반도체 부족으로 스마트폰 업계가 전쟁의 상흔이 생겼다. 월스트리트저널은 19일 날 글로벌 반도체 부족 현상이 스마트폰 업계에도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고 하면서 이러한 보도를 시작을 했죠. 자동차 업계를 덮친 글로벌 반도체 부족이 정보기술 업계로 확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부족의 직격탄을 맞은 스마트폰 업체들은 신제품 출시를 연기를 하거나 제품 생산을 줄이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스마트폰의 가장 핵심 중의 핵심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여기 PMIC, 그리고 DDI, 5G 모뎀, 4G 모뎀, 이러한 것들 하나하나가 다 반도체죠. 이 반도체가 하나라도 없으면 물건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영향들 때문에 이 스마트폰이 물량이 줄어들게 된다라는 내용이죠. 또한 공급 부족에 따른 소비자 가격 인상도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2분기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은 1분기보다 10%가량 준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는데요. 공급량 부족으로 전세계 스마트폰 도매 가격도 2분기에 5%가량 폭등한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이 나오고 있죠. 2분기부터 가시화되고 있는 반도체 부족 현상입니다. 특별히 스마트폰 분야에서요. 스마트폰 분야에서의 반도체 부족의 영향은 다른 분야보다는 늦었지만 2분기부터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보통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삼성전자가 3월에 보통 신제품을 내놓고 작년과 같은 경우는 2월 달에 냈어요. 조금 빨리 냈죠. 그런데 올해는 3월 달에 신제품을 내놓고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중국의 샤오미 등이 2분기에 신제품을 보통 출시를 합니다. 따라서 판매량도 1분기보다는 2분기가 많을 수밖에 없죠. 삼성전자가 3월 달에 신제품을 내고 본격적인 활동을 한 것은 2분기. 그리고 샤오미와 같은 경우도 2분기에 신제품을 출하하기 때문에 이때 영향을 많이 받고 오포, 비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다르죠. 신제품 출시가 예전보다도 활발하지 않았고 기존 제품조차도 공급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인 2020년 상반기에 스마트폰 신제품이 370개가 공개가 되었어요. 그런데 올해인 2021년 상반기에는 이보다 18% 감소한 310개의 신제품만 시장에 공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반도체 부족 등의 영향으로 올 2분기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이 1분기 3억 5,200만 대보다 10%가량 감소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첫 번째 보여드렸던 그림, 그 그림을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도 언급했죠. 스마트폰의 반도체 대란이 늦어졌는데 늦어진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보통 스마트폰 제조사들은 통상 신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반년가량 앞서서 핵심 부품 등을 비축하는 비축 전략을 하고 있어요. 물건이 얼마 나갈지 모르기 때문에 물건 비축부터 먼저 한다라는 거죠. 이 덕에 지난해 자동차, 생활가전, PC 제조사 등이 겪었던 반도체 부족에도 버틸 수가 있었죠. 그래서 딱 6개월이 지난 지금 이때 반도체 부족 현상이 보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도체 부족이 장기화가 되고 있죠. 그래서 결국 이 악영향을 피하지 못하고 재고 감소를 지금 맞게 돼서 이 재고 감소를 통해서 지금 스마트폰 출하량의 조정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반도체 부족 현상으로 인해서 반도체 가격이 상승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공급해줘. 그러면 내가 돈을 더 주고서라도 살게 라고 하면서 반도체 가격이 상승하고 이에 따라 스마트폰 가격도 덩달아 상승하고 있습니다. 샤오미는 인도에서 3월에 161달러, 약 18만 5천 원에 출시했던 플래그십 스마트폰 홍미노트 10을 이달에 8% 인상한 174달러, 약 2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반도체 칩셋의 부족으로 부품 가격이 오르자 소비자 가격을 따라서 올린 것이에요. 시장조사기관 스트래티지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전세계 스마트폰 평균 도매가는 올 2분기만 5% 올랐다고 합니다. 최근 몇 년간 스마트폰 평균 도매 인상폭은 2%가 넘지 않았어요. 그런데 2%가 넘지 않았던 것을 고려를 한다면 5%라는 지금 평균 도매가 상승은 상당히 2.5배가 오른 것이죠. 상당히 많이 오른 것입니다. 그리고 올 1분기 반도체 대란 속에서도 탄탄한 성장을 지속했던 스마트폰 시장이 2분기부터 삼성전자, 애플, 구글, 샤오미 등 모든 공급업체에서 생산 차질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세계 최대 스마트폰 업체인 삼성전자의 경우 고급 플래그십 기종 생산에는 차질이 없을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플래그십을 먼저 제작을 하고 충분히 제작을 하고 난 다음에 남은 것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득 측면에서 플래그십이 훨씬 낫다라는 거죠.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지난 2분기 출하가 전분기인 1분기에 비해서 20% 감소했을 것이라고 삼성전자는 추정하고 있죠. CLSA의 선임 애널리스트 산지브 라자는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출하가 2분기에는 약 6,500만 대 수준일 것으로 하고 추산을 했었지만 이전에 지금은 반도체 부족 영향을 감안을 해서 이를 5,800만 대 수준으로 낮춰 잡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전에 올 연초가 들어올 때까지죠. 연초가 들어올 때까지 6,500만 대를 1분기, 2분기에 판매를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반도체 부족 현상이 계속 오면서 스마트폰 이것을 덮치자 이 6,500만 대를 5,800만 대로 수정을 해버린 것입니다. 즉 20% 정도 지금 낮아진 것으로 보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생산량 감소가 일어나면서 후폭풍이 일어날 텐데요. 지금 생산량 감소로 일부 제품의 경우 출하 지역까지 제한을 하고 나서는 거죠. 그래서 일부 지역에만 판매를 하겠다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는데, 알파벳 산하 구글은 픽셀폰 5A, 5G 이동통신 모델을 오로지 미국과 일본에서만 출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지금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전 세계 시장에 모두 공급할 만큼 생산이 어렵다라는 게 지금 구글의 판단이에요.
그리고 하반기에도 이 반도체 부족 현상이 나아질 것인가? 아니죠. 전망은 여전히 밝지 않습니다. 카운터포인트 리서치는 올 하반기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이 1년 전인 7억 6,100만 대에 비해서 겨우 1.3% 증가한 7억 7,100만 대 수준으로 그쳐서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에 머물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수준으로 머문다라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작년과 같은 경우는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1분기, 2분기가 아까 그래프를 보더라도 거의 작살난 상황이에요. 이 작살난 상황과 비교하면 올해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판매량이 가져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겨우 1.7%가 증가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상황이 글로벌 반도체 부족의 이 상황이 향후 스마트폰 업계의 지형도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교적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한 삼성전자, 애플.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에서 직접 만들든지 UMC를 통해서 이 제품을 만들든지 하면서 안정적인 공급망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애플과 같은 경우는 누가 대표적으로 만들어주죠? TSMC. TSMC가 안정적인 공급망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애플과 같은 경우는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했지만 샤오미, 오포, 비보 등 중국 기업들은 안정적인 공급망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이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애플이 올해 상당히 유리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널리스트들은 삼성전자와 애플도 이 상황은 극복하지 못할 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애플과 삼성전자도 고급 기종을 제외한 나머지 스마트폰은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생산에 차질이 빚어질 것이라고 관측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 애플과 같은 경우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같은 경우는 충분한 공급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모뎀이나 아니면 DDI나 이런 부분에서 부족한 상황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전 세계 스마트폰 산업의 80% 이상이 반도체 부족 충격에 노출되어 있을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부족은 단기간에 해소가 되지 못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반도체 부족 현상이 지금 스마트폰에 지금 공급에 영향을 미치는데 똑같은 사이클로 가요. 왜냐하면 DDI와 PMIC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모뎀 같은 것도. 그래서 스마트폰 공급에 미칠 영향은 2년에서 3년 정도 더 지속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출하량 감소와 가격 상승의 이중고를 겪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반도체 가격의 상승, 이 영향으로 스마트폰의 가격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또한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출고량도 줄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마트폰 업체들이 가격 결정권을 쥐고 있기 때문에 순이익은 증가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실적을 악화하는 것은 막을 것이라고 지금 스트래티지 닐 모스턴 상무는 전망을 했습니다. 모스턴은 소비자들은 스마트폰 가격이 거의 대부분 오를 것으로 예상을 해야 된다고까지 덧붙였죠. 결국은 스마트폰 가격은 오릅니다. 그런데 새로 나온 그 5G 스마트폰 가격, 그리고 지금 폴더블 폰, 삼성은 전략적으로 이 폴더블 폰 가격을 낮출 생각이에요. 그리고 충분한 공급의 그 헤게모니를 쥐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같은 경우는 선도적으로 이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전방위적인 반도체 부족에 직면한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업체들이 겪는 반도체 부족은 전방위적이라는 거죠. 한 개, 두 개로만 해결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전력관리 반도체인 PMIC, 그리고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IC와 같은 DDI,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의 AP, 그리고 4G, 5G 반도체, 그리고 여기에 모뎀까지 모든 반도체가 부족해져 있는 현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반도체 부족이 지금 스마트폰을 덮쳤는데, 스마트폰은 이미 물량을 가지고 있었던, 한 6개월 정도 가지고 있었던 것을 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었지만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못해 이제는 쓰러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